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군 청성면에 있는 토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이 전이고요. 1208제곱미터로 365.4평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하우스하고 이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앞쪽으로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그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다음에 땅도 도로 모양처럼 약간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00평이 넘기 때문에 농지 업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일단 여기 보면 농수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 땅 부분이 도로고요. 실제 면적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되는데 그래도 이 안쪽까지 다 사용할 수 있고, 지금 뭐 나무 같은 건 안 심었지만 이 도로변에도 이쁜 꽃나무라든지 그런 나무도 심을 수 있고요. 이쪽 뒤쪽을 좀 보고 다시 앞쪽을 가볼 건데요. 여기는 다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나무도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경계 모양으로 이렇게 망으로 해서 다 경계를 둘러 놓으셨고요. 뒤쪽은 다 밭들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산이 있어도 약간 높지 않고 다 낮은 산에 앞에도 뻥 뚫렸고요. 또 조용한 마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마을 부락을 지나서 들어오기 때문에 더 조용하고요. 일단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제가 가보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주변을 보면 우사나 철탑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자, 안쪽에 들어왔는데요. 이쪽이 출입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밭고랑 보이시죠? 이렇게 농사를 지셨고, 왼편도 농사를 지셨고요. 그 앞쪽에 하우스식으로 지금 농막이 되어 있는데요. 내부는 나중에 보신다고 하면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파도 심고, 현재는 겨울이기 때문에 이제 작물은 다, 그리고 저 앞쪽도 산이 높지 않고 낮기 때문에 탁 트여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고도 있고요. 경운기도 보이네요. 조그맣게 하우스를 또 해서 배추도 지금 아직은 심어져 있고요. 경계는 이렇게 망으로 해서 다 둘러두셨습니다. 그래서 경계는 따로 측량을 안 하셔도 딱 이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끝입니다. 수로도 아주 널찍해서 물 같은 게 전혀 넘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도로를 따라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일단 도로에 접해 있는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땅이 누수도 없고 365평을 그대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도 마을이 없이 조용하게 또 이게 전원생활도 즐길 수 있고, 나중에 여기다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고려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